김영삼 전 대통령 서거 칠 주기 추모식이 진행됐습니다. 거제시가 이천이십이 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거제시가 민선 팔 기 첫 조직 개편 추진을 위한 조직진단 용역 최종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아주 서당골천 빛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그리워하고 생각하는 것은 현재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우리 곁을 떠난 지가 통합과 화합을 위해 바치신 김영삼 대통령 취임 후에도 불꽃 같은 개혁이는 통합과 화합이라는.
김영삼 전 대통령 서거 칠 주기 추모식이 이십이일 고향인 거제시 장목면 대계마을에서 진행됐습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 기록전시관 앞 광장에서 진행된 이날 추모식에는 박종우 거제시장, 서일준 국회의원, 윤부원 시의회 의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추모식은 추모사와 추모영상 상영, 추모시 낭송, 추모공연, 헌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박종우 시장은 추모사에서 통합과 화합이라는 대통령님의 마지막 말씀을 기억하며 지금의 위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추모사가 끝난 뒤 거제시 소년소녀합창단의 노래와 윤일광 시인의 추모시 낭독이 이어졌으며 추모공연에서는 성악가 김성경 교수, 조윤환 교수가 매기의 추억, 선구자를 부르며 고인을 기렸습니다. 거제시가 지난 십팔 일 거제어촌 민속전시관에서 이천이십이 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훈련은 거제시와 거제소방서, 거제경찰서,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한려해상국립공원 케이티 한전 등 열한 개 유관기관 및 단체 백오십여 명과 특수차량 이십삼 대가 참여했습니다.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은 재난대비 대응 능력을 점검하고 시민의 안전문화의식 확산을 위해 전국적으로 매년 실시되는 훈련입니다. 이날 훈련에서는 태풍해일 대응 실제 현장 훈련을 실시하고 재난 발생 시 국민행동 요령을 영상으로 제작해 홍보했습니다. 박종우 시장은 모든 재난은 아무런 예고 없이 찾아온다며 철저한 실전 훈련과 대비, 유관기관 간 공조체제 구축으로 시민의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거제시가 십팔 일 시청 소통실에서 민선 팔 기 조직 개편 추진을 위한 조직진단 용역 최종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거제시는 민선 팔 기 첫 조직 개편안을 담은 거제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지난달 입법 예고했습니다. 조직 개편안에 따르면 현행 오국 사담당관 삼십일과 백오십이 팀인 본청 편제가 오국 사실 일 단 삼십과 백오십일 팀으로 개편됩니다. 시민 소통실과 백년거제 디자인 추진단이 새롭게 신설되고 미래성장국이 경제산업국으로, 관광국이 문화관광국으로, 행복생활국은 복지국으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거제시는 최종 보고회 내용을 바탕으로 내년 일월 초 조직 개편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거제시 아주 서당골천 빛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구일 아주동 서당골천 일원에서 개최된 제삼 회 아주 서당골천 빛축제가 거제시의 대표적인 야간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번 빛축제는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 점등식 및 가을음악회, 체험부스와 프리마켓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빛축제는 다섯 개 테마의 디자인 조명으로 하천 구간을 밝혔고 상가 지역에도 주민자치회 위원들이 직접 감은 조명이 가을밤을 풍성하게 수놓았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축제장을 찾은 시민들은 엘이디 포토존 앞에서 사진을 찍으며 좋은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능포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지난 십팔 일 관내 취약계층 세 가구를 대상으로 저소득 가정의 엘이디 전등을 교체하는 사랑의 빛드림 사업을 펼쳤습니다. 한국석유공사 거제지사는 지난 십칠 일 이룬면 사무소를 방문하여 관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달라며 이백만 원 상당의 주유권을 기탁했습니다. 제육 회 옥포항 국제문화축제 추진위원회가 십일 일 저소득층을 위한 성금 일백만 원을 옥포일동 주민센터에 전달했습니다. 하청면은 지난 십사 일 주민자치회 위원 및 직원들을 대상으로 거제시 찾아가는 시민강사 출장 강연 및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수양동 주민자치회가 수양동 주민센터 일대를 힐링 공간으로 가꾸는 이천이십이 년 주민자치특화 사업 우리 동네 지키고 실천하고 가꾸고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셋째 주 거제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